에베소서는 매우 중요한 어, 하나님의 계획, 이 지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이것을 밝히고 있는 성경입니다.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은 뭐였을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었을까요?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칠 절은 예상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십 절은 예상치 못했을 것 같아요. 우선 같이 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을까요? 칠 절이죠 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 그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는 고갈되지 않아요. 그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 덕분에 속량, 속량이라는 것은 값을 지불하고 어, 포로나 노예나 죄수로 잡혀있는 사람을 자유인으로 풀어주는 거예요. 노비들을 양민으로, 자유인으로 풀어주는 것, 속량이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값을 지불하고 죄와 사망의 노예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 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해 주신 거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에서 하시려고 했던 건 칠 절이죠. 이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바울은 여기서 더 치고 나갔어요. 팔 절. 하나님께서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부어주셔서, 이건 세상의 지혜로 터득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로만 깨닫게 해줄 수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뜻의 비밀, 이게 하나님의 뜻이 그동안 역사 가운데 가려져 있었어요. 비밀, 미스테리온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가 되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바울 같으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그동안 숨겨져 있었던 것들, 하나님이 비밀스럽게 계획하고 있었던 것을 드러내셨어요.
세상의 지혜로는 터득할 수 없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성령께서 깨우쳐 주셔야만 하는 하나님의 비밀을 깨우쳐 주셨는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 경륜은 경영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계획하셨던 뜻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던 그리스도 안에서 비밀스럽게 간직하셨던 계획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실 때가 찬 거예요. 예수님이 보내실 때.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그것을 완성하시고, 그게 칠 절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죄사함하시고 속량하신다는 것. 그럼 그걸 왜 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뭐였느냐? 우리를 십자가의 피로 구원하시고 죄사함하셔, 죄사함 주셔서 속량하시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 하나님의 계획의 예정은 무엇이었는가? 그 내용은 십 절이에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는 것. 하늘에 있는 건 천사들이에요. 땅에 있는 건 우리 사람들이에요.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땅에서 사는 사람들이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 아, 이건 너무나 감격스러운 말씀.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세상에서 역사 가운데 지구 가운데 무엇을 하셨는가? 칠 절 하셨어요. 그런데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십 절을 터득한 거예요. 하늘과 땅이 통일되는 것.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땅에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 우리는 몰라요. 하늘이 어떻게 생겼는지, 천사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천사들은 어떻게 살까요? 행복하게 살 거예요. 왜요? 거기는 죄가 없으니까요. 질병도 없고 이별도 없고 죽음도 없고 미움과 분쟁이 없어요. 죄가 없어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역할을 해주시는 것을 누리면서 만끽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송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살아요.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천사들이 어떤, 어떤 것들을 누리면서 살아가는지. 그런데 그 천사들의 모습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땅에 사는 우리 인간들은 어떻게 살아요? 너무나 불행하게 살아요. 너무나 고통스럽게 살아요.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지만 죄 때문에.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죄를 범하면서 이 세상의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속이고 미워하고 이용해 먹어가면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살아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단순히 우리를 속량곧 죄사함을 받는 것뿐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것.
이 십 절의 말씀은 우리가 천국에 가서 구원받는다에서 하나 더 나간 거예요. 천사들과 동일하게 하나 되는 거예요. 성경에 통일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 한 번은 여기 나오고요. 한 번은 에베소서 사 장에 나와요. 에베소서에만 통일. 그래서 에베소서는 하나됨이 주제예요. 교회론이라고 말했잖아요. 교회론과 기독론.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가 하나 되는 것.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지난 삼십여 년의 선교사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로마 감옥에서 바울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을까? 교회론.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하나 되는 것. 그리고 이 땅의 사람들과 저 하늘의 천사들, 하늘의 영적인 존재들이 하나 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론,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뜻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부활이 없다라고 믿는 사두개인들이 이상한 질문했잖아요. 어, 한 여인이 형제 일곱 명이 있는데 계대 결혼이 있었어요. 후손을 남기지 못하고 죽으면 형수하고 동생이 결혼해야 되는데 그렇게 한 여자가 일곱 명하고 결혼했습니다. 만약에 부활이 있다면 그 여자는 천국에서 누구의 아내가 됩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육 절, 이게 다 똑같은 얘기인데요. 부활 논쟁 때 주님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할 때는 장가가는 것도 없고 시집가는 것도 없다. 여러분, 천국에서는 장가가거나 시집가고 이런 것도 없어요. 지금 여러분 남편하고 안 살아도 돼요. 어쨌든 천국에 가면 뭐 시집가고 장가가고 없다. 그러니 그 일곱 남편이 있었던 여인은 걱정 안 해도 돼. 주님 말씀하시면서 한마디 붙이셨어요. 그때는 하늘에 있는 천사들하고 같다. 평행본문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육 절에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모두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통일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낸, 하나님은 천사들이 얼마나 행복하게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사는 줄을 알아요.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빈약하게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고생하면서 슬퍼하면서 아파하면서 사는 줄도 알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써 우리를 속량 곧 죄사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들이 다 하나 되게 하셔서 우리 천국에서 이등 시민 되는 거 아니에요. 천사들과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우주적인 구원 경륜이었어요.
땅에 있는 사람들을 천사들과 같이 만들어낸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죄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서 하늘과 땅을 통일시킨다. 이것이 로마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깨닫고 에베소서에만 써주었던 통일이에요. 통일. 하늘과 땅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바울을 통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또 나는, 바울은 하나님의 그 우주적인 계획의 뜻을 위해서 어떻게 살았는가? 나는 이 하나님의 우주적인 계획을 위해 어떻게 쓰임받은 사람인가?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순간부터 충성되이 그 사명을 감당했지요. 그래서 바울은 그의 삶을 통해서, 그의 인생을 통해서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들과 함께 천국의 상속자가 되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한 지체가 되고 하나님의 약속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는 것. 이 복음을 위해서 그 능력이 역사하신 대로 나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지금 자신의 이방인의 사도로서 선교사로서의 삶을 회상하면서 자신의 삶은 그 하나님의 뜻, 그러면 바울은 지금 하늘과 땅이 통일되는 것뿐 아니라 땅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불리어졌던 유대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하나님 나라의 지체, 하나님의 약속에 동참하는 자로 만들기 위해서 복음 전하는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고 자신의 삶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리고 우리 우면동교회의 사역이 선교 중심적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돈을 벌어도 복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선교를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되고 사역을 해야 돼요. 함께 상속자를 만들어내고 함께 지체들이 되자고 만들어내고 함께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자를 만들어내는 일에서 멀어진 사역을 한다면 우리의 삶은 쓸데없는 일에 낭비하고 있는 거예요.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이 하나님의 우주적인 계획과 섭리에 쓰임받는 값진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바울의 어, 사명을 위해서 이 사역이 바울을 통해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났는지를 설명하는 부분이 오늘 본문이에요.
에베소서 오늘 본문은 이 장 십사 절부터 올라가야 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 그리스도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왜냐하면 예수님은 둘을 하나로 만드시니까. 여기서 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말해요. 바울 시대의 유대인과 이방인은 서로 원수였어요. 유대인들이 공공연히 이방인들을 개라고 욕했어요. 개들이라고. 개는 하나님 앞에 바칠 수도 없는 부정한 짐승이에요. 되새김질을 못하니까요. 그래서 이방인들은 하나님께 바쳐지지도 않는 부정한, 공공연히 랍비들에게 아이들이 물어요. 그러면 구원받지도 못하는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왜 창조하셨어요? 유대인들이 가르쳐요. 지옥에 땔감이 필요해서. 원수예요. 유대인들이 볼 때 이방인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이방인들이 볼 때 그런 유대인들을 어떻게 보겠어요? 무시하죠. 경멸해요. 원수예요. 그런데 그 원수된 중간에 막힌 담을 예수님은 십자가에 자신의 생명을 희생을 통해서 자신의 육체로 허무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가 돼요. 바울이 개척한 모든 교회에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이 있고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이 있어요. 한 번도 그들이 그 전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적이 없는데 이제 교회 안에서 모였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원수되었던 것, 중간에 막힌 담들이 허물어졌어요. 더 이상 유대인들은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개라고 부르지 않아요. 더 이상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경멸하고 모욕하고 멸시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하나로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라고. 율법은 지키면 지킬수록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더 율법을 무시하는 이들을 멀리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 이방인들과 같이 부정하게 살지 않도록 그들을 거룩하게 지켜주는 울타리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이 율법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갈라놓는 장벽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그 율법을 무시하심으로써가 아니라 율법을 성취하고 완성하심으로써 없애버렸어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율법이 아무 의미도 없어졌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율법의 속죄 기능을 완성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이라는 이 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한 사람이 되었어요. 어, 이거 상상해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힌 사람이에요. 이 새로운 사람이에요. 그전에는 구약시대에는 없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만들어진 새로운 사람이에요. New man이에요. 그전에 있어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이에요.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몸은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로 이루어진 한 사람. 교회죠. 교회. 교회라는 새로운 한 사람을 예수님이 만드셨어요. 그런데 그 교회를 이루는 몸은 이방인과 유대인의 재료로 지어지는 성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어요. 남자 여자도 없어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이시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이 몸을 이루는, 새롭고도 하나의 몸을 이루는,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들어요. 십자가로 둘을 한 몸으로 만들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어요. 교회로 한 몸을 새롭게 만들어서 예수님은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해서 이제 하나님과 원수된 것도 허물어 버렸어요. 십사 절에 원수된 건 유대인과 이방인이 원수된 거고요. 십육 절에 원수된 건 하나님과 사람이 원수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원수된 것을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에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때문에 누군가가 피눈물을 쏟아가면서 원망하고 있는데 우리는 거룩거룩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마음 편하게 우리 예배를 받으실 수 있겠어요? 우리 며느리는 나 때문에 피눈물을 쏟고 있는데 나는 교회 와가지고 거룩거룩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마음 편하게 내 예배 받으시겠냐고요. 먼저 가서 화해해라. 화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과해야죠. 원망 들을 만한 사람이 누군가? 나와 가까이 있어서 나의 삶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까? 우리 부모는, 우리 형제들은, 우리 배우자는, 우리 자녀들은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혹시 그들의 마음에 내가 상처 주어서 원망을 하고 있지는 않을까? 순서가 중요해요. 순서가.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새로운 성전, 그 새 하나님의 집에 모퉁이돌, 기둥, 어, 중심돌이 되시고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해서 지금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있다. 우주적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집이 지어지고 있어요. 벽돌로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 사람으로. 너희가 건물이니까요. 너희가 성전이니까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하나님의 집이니까 거룩한 집인 성전인 거죠. 이게 완공되면 주님 재림하시는 거예요. 태양의 수소가 고갈돼서 태양이 블랙홀이 돼서 지구 역사가 끝나는 게 아니고요. 주님이 재림하셔서 끝날 텐데 언제 주님이 오시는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되면 주님이 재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 역사는 끝나요. 성령 안에서 지어져요. 교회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지어지는 거예요. 제가 한 사람도 거듭나게 할 수 없어요. 성령이 도우시지 않으시면. 성령의 역사로 교회는 지어지고 중생과 거듭남의 역사가 믿음으로 어, 새롭게 태어나는 세례의 역사들이, 열매들이 계속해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교회는 지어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도 이방인도 에베소 사람도 빌립보 사람도 고린도 사람도 데살로니가 사람도 모든 온 세계 열방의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지고 있어요. 교회죠. 예수님은 이거 하려고 세상에 오신 거예요. 온 우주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처소로 지어지게 하시려고. 그렇다면 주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새로운 성전을 짓기 위해서예요. 사람들 손으로 짓는 이런 어, 건물 성전 말고요. 사람들을 재료로 삼아서 짓는, 우리가 열심히 성전 건축하려면 선교하고 전도 열심히 해야 돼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해서 성령 안에서 함께 하나님이 거하실 하나님의 집이 되도록 처소를 지어가야겠죠. 사랑하는 자매 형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우리가 당면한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 우리의, 우리 시대의 과제는 평화예요. 평화. 그리스도의 영은 우리를 오래 참음으로, 사랑으로, 온유함으로, 절제함으로 평화를 이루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피스메이커이기 때문에 역사의 희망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중간에 막힌 담을 헐어서 원수된 둘을 하나로 만드시잖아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허물어서 하나 만들고, 하늘에 있는 것들 천사들과 땅에 있는 것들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죄사함을 통해서 하나 되게 하시고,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율법을 제거하면서 하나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는 평화예요. 그래서 교회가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거듭날 때 이 땅에 평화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김구 선생님은 예배당 하나 짓는 것이 경찰서 열 개 짓는 것보다 낫다고 그랬어요. 김구 선생님 무엇을 보았을까요? 교회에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희망을 보았어요. 복음 안에서만 이 땅에 참된 행복한 통일이 가능해요. 둘을 하나로 만들 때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서, 이거 버리면 안 돼요. 십구 세기 말과 이십 세기 초에 시작된 자유주의권에서 종교다원주의를 시작했어요. 더블유씨씨 같은 단체에서. 모든 종교는 다 구원을 외치고 신은 같고, 그래서 결국 같다, 하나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만 유일한 구주로 인정하는 기독교의 배타적인 것을 거부하자. 이런 신학자들과 이런 목사들이 등장해서 하나됨을 추구하기 위해서 복음의 유일성 포기했어요. 이건 기독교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성경적 기독교가 아니에요. 하나됨을 이루면서 나아가자고 할 때 바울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서 지으라고 그랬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예요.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이 유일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의 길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진보와 보수를 끌어안고 모두가 독재하자는 거 아니에요. 똑같은 목소리 내자는 거 아니에요. 오케스트라처럼 독창이 아니라 합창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모니를 이루면서 아름다운 화음을 이루는 다양성을 존중하면서 하나됨을 이루어서, 이것이 에베소서에서 말하는 어떤 이는 사도로, 어떤 이는 목사로, 어떤 이는 교사로, 어떤 이는 집사로 다양한 성령의 은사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을 고백하면서 하나됨을 이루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에베소서의 통일이고 하나됨이에요. 우리 시대에는 어떤 희망을 교회에서 외치고 세상에 보여주고 있을까요? 분열된 절망적인 이 세상에 유일한 희망은 하나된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사랑으로 포용하고 사랑으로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 십자가의 교회들만이 역사에 참된 희망을 밝힐 줄로 믿습니다.